한쪽에는 정말 압도적인 성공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치명적인 실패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대한민국 이커머스 거인 쿠팡의 이 두 가지 얼굴에 대한 겁니다. 어젯밤 늦게 주문했는데 아침에 눈 뜨니까 문 앞에 딱 와 있는 경험, 다들 너무 익숙하시죠? 바로 이 놀라운 편리함, 쿠팡의 모든 이야기는 사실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그럼 먼저 쿠팡이 우리 일상에서 얼마나 거대한 그리고 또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됐는지 그 규모부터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쿠팡이 없는 한국에서의 삶. 지금 상상이 되시나요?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쿠팡이 우리 삶에 얼마나 깊숙이 들어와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죠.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십이조 팔천억 원. 이게 쿠팡의 일 년 매출이 아니고요. 단 삼 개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매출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게 벌써 구 분기 연속으로 계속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엄청난 성장세죠? 이 표라 보면 쿠팡의 독주가 얼마나 대단한지 그냥 한눈에 보입니다. 전체 온라인 시장이 평균 구 퍼센트 성장할 때 쿠팡은 혼자서 두 배인 십팔 퍼센트를 성장했어요. 근데 반대로 경쟁사들은 보세요. 두 자릿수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죠. 이건 뭐 시장의 모든 성장을 쿠팡이 그냥 다 빨아들이고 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당연히 이런 성장은 우연이 아닙니다. 아주 거대한 계획이 뒤에 있죠. 이천이십육 년까지 물류에만 삼조 원 이상을 쏟아붓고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우리나라 어디에 살든 로켓 배송을 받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른바 배송 사각지대를 없애겠다는 거죠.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쿠팡 성공의 진짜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보통 쿠팡 성공 비결하면 다들 속도를 떠올리잖아요. 근데 한 연구를 보니까 이야기가 좀 달라요. 소비자들이 진짜로 충성하는 이유는 단순히 빨라서가 아니라 바로 이 배송 경제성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이득이라는 거죠. 그럼 이 배송 경제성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뭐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간단합니다. 무료 배송이나 무료 반품처럼 배송 과정에서 아, 내가 돈을 아꼈다고 느끼게 해주는 모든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바로 이 배송 경제성이라는 개념을 기가 막히게 구현한 게 바로 와우 멤버십입니다. 로켓 배송 무제한 무료, 반품도 무료, 회원만 살 수 있는 할인 상품도 있죠. 심지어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에 음식 배달비까지 무료잖아요. 이 모든 혜택이 사람들을 쿠팡에 그냥 꽉 묶어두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성공 신화 뒤편에서는 아주 거대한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쿠팡 역사상 최악의 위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바로 개인정보 유출 사태입니다.
삼백삼십칠만 명. 이 숫자가 얼마나 엄청난지 감이 오시나요? 이건 뭐 대한민국에서 온라인으로 물건 사는 사람이라면 거의 모든 사람의 정보가 다 털렸다고 봐도 될 정도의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이걸 좀 더 와닿게 설명하자면요. 단 한 번의 해킹으로 대한민국 국민 세 명 중 두 명꼴로 개인정보가 위험에 처했다는 뜻입니다. 이건 그냥 큰 사고가 아니라 거의 국가적인 재난 수준인 거죠. 그리고 이게 그냥 이메일 주소 몇 개 유출된 수준이 아니에요. 이름, 전화번호, 집 주소는 기본이고요. 내가 뭘 샀는지까지 알 수 있는 주문 내역까지 아주 민감한 개인정보들이 그냥 통째로 넘어간 겁니다.
그렇다면 이 엄청난 유출 사태가 앞으로 어떤 후폭풍을 몰고 올까요? 고객들은 물론이고 쿠팡이라는 회사에는 어떤 대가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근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또 있습니다. 해킹이 시작되고 나서 쿠팡이 이 사실을 알아채기까지 무려 오 개월이나 걸렸다는 점이에요. 이 오 개월이라는 보안 공백은 나중에 규제 당국이 볼 때 굉장히 심각한 과실로 판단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진짜 위험한 건 바로 이겁니다. 유출된 쿠팡 정보가 다른 곳에서 털린 정보랑 합쳐졌을 때 그 파괴력이 어마어마해진다는 거죠. 해커들은 이 정보들을 퍼즐 맞추듯이 조합해서 특정 개인을 완벽하게 분석하는 프로파일링을 합니다. 이걸로 아주 정교한 보이스피싱이나 금융사기를 계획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법적으로 보면요. 이런 정보 유출 사고는 관련 매출의 최대 삼 퍼센트까지 과징금을 매길 수 있거든요. 이걸 쿠팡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전 최고 기록이었던 에스케이텔레콤의 과징금을 그냥 가뿐히 넘어서 잠재적으로는 조 단위의 정말 천문학적인 금액이 될 수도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은 우리, 그러니까 쿠팡을 쓰는 수천만 명의 사용자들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고 있습니다.
쿠팡이 주는 이 압도적인 편리함, 그 편리함의 대가로 우리가 감수해야 하는 건 혹시 우리 자신의 개인정보는 아닐까요? 편리함의 진짜 대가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